햇볕이 제법 뜨겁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돌본 어, 미국 할아버지는 어, 굉장히 유니크한 성격이에요. 가식이라고는 전혀 없는 <laughs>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진짜 투박하고 음, 고지식하고 그런 분이세요. 재밌는 분입니다. 어, 같이 있으면 한 네 시간 정도 같이 있는데 전화가 엄청 온 거예요, 오늘. 왜 쓸데없는 전화 많이 오잖아요. 아까는 조금 추웠는데 또 덥네요. 있으면은 전화가 막 울리는데 어, 대부분이 scam 전화예요. 그러니까 막 뭔가 팔려고 막 전화 오는 거 있잖아요. 전화 받으면 또 대답도 안 하고 사람이 대답하는 게 아니라 응답기가 이야기해요. 혹시나 중요한 전화인 줄 알고 막 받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러면 정말 이거 참 운동시키지 않 특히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뭐 젊은 사람은 발딱 일어나갖고 막 달려가서 전화 받으면 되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그게 힘들잖아요. 또 이분들은 갑자기 움직이면은 이게 현기증이 나가지고 잘 넘어지시거든요. 근데 이 막 이게 혹시 중요한 전화, 자녀들 전화 이런 게 혹시 오는가 싶어가지고 전화를 받으려고 막 하다 보면은 가는 도중에 뭐 전화 끊어지고 <laughs> 막 그런 경우도 있고, 이렇게 쓸데없는 전화들이 자꾸 오면 운동시키는 것도 아니고 어, 운동들이 필요하시지만 그거는 또 좀 다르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오늘따라 특별히 할아버지에게 이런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전화 하나가 할아버지가 걸음이 늦, 늦으니까 제가 먼저 전화 받아서 이렇게 건네주는데 딱 사람이 받은 거예요. 백인 남자 목소리인데 딱 목소리가 딱 보면은 약간 권위적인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렇게 할아버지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어, 뭐 아는 사람처럼 그래서
Turn left onto West Orange Thorpe Avenue, then turn right.
할아버지 바꿔 달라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저한테 막 다다다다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In one point one miles, turn right into the parking lot.
경찰이래요. 경찰 그러면은 뭔가 중요한 것 때문에 공문적인 것 때문에 전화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어, 중요한갑다 해가지고 할아버지한테 바꿔줬어요. 좀 이상한 게 나한테 이야기를 하지 <laughs> 자기의 업무를 저한테만 다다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집주인한테 이야기 안 하고. 그 일단은 경찰이니까 옮겨주니까 할아버지가 받으면 전화를 받는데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뭔가 <laughs> 어, 좀 이상해요. 경찰이라는 사람이 할아버지한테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 번호를 묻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뭐, 아, 안 주겠다 그런 식으로 딱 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는 경찰인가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왜 경찰이 자기한테 오십 불, 오만 원 조금 넘는 돈을 모금 비슷하게, 성금 비슷하게 어, 자기한테 달라 했다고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한테. 그래서 이게 신용카드 번호를 물어봤나 봐요. 그래서 이건 좀 여기서 조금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 다행히 할아버지가 정보를 안 주고 끊었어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미국에는 소방관들이 가끔씩 모금을 해요. 이렇게 이런 도로, 차가 다니는 도로에 이렇게 자기들이 장화 가지고 거기다가 모금을 받거든요. 우리는 고마우니까 이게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소방관들 목숨도 많이 잃고 하는데 어, 방금 한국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Arrived.
소방관들이 길에서 한국에서는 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그걸 봤을 때는 뜻밖이었고 도와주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워낙 그 일이 힘든 일이니까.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 기사들한테 모금을 받고 있고, 그럼 사람들이 막 기꺼이 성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십시일반 이렇게 부치에다가 돈을 넣어주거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럼 경찰도 그렇게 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는 대놓고 전화에다가, 솔직히 뭐 경찰이다 그러면은 그 말로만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경찰인지 그냥 경찰도 아니면서 경찰이라 그러면서 돈 내놔라, 계, 계좌번호 가르쳐달라 이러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거를. 특히나 요즘 같은 사기꾼이 많은 세상에서 순진하신 분들은 속고 그냥 줄 수도 있잖아요. 전화 끊고 난 걸 생각해 보니까 한국에서 그, 그런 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형사라면서 <laughs> 어, 전화 와가지고 내가 형사인데 지금 당신이 어떤 범죄 사실에 연루되어서 뭐 빨리 출두 안 하면, 빨리 이렇게 돈을 안 보내면 뭐 어, 감방 간다 뭐 그런 식으로 막 한다면서요. 그런 내용이랑 좀 비슷하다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예전에 제가 다른 할머니한테도 이야기했는데 혼자들 계시니까 이런 전화들이 많이 와가지고 막 혹하는 소리 하니까 뭐 자녀들이 뭐 어떻게 됐는데 뭐 이렇게 뭐 사고를 만나서 어 지금 이렇게 식물인간 상태다. 그래서 내가 대신해서 지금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도와주려고 하는 입장이 있으니까 지금 돈을 좀 보내달라. 뭐 그런 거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놀래가지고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줄 수도 있고 막 당부하거든요. 절대로 전화로 하는 거 이거 가짜일 수 있으니까 듣지 말라고, 전화 그냥 끊으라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경찰이 왜 전화로 이렇게 모금을, 작은 돈도 아니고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또 출발할 때 보니까 이렇게 페덱스 트럭이 딱 지나가서 딱 서길래 어, 이 집에 올 것 같으면 이렇게 문을 두드려서 이렇게 전달해 주겠지 했는데 그냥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집에 뭐 배달하러 왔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일을 마치고 출발할 때 보니까 문 앞에 이 큰 상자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소포가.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전달해 주려고 하니까 할아버지가 됐다고 내가 챙기겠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니다. 요즘 워낙 이거 소포 도둑이 많다. 그 지금 사실 문제가 많거든요, 미국이. 미국에 지금 코로나 생기고 더 심해졌어요. 이게 제가 너무 놀란 거는 한국에서는 좀도둑 때문에 이게 집 앞에다가 그 수화물을 두고 가지 못하잖아요. 딱 직접 사람에 전달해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미국에 처음 왔을 때는 소포를 문 앞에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사람들이 안, 안 훔쳐가. 그리고 그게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어 미국 정말 살기 좋다. 뭐 치안이 잘 돼 있다. 사람들이 양심적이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갈수록 막 이렇게 변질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몇 번 제가 그 못 받은 적도 있고 중간에 막 이게 분실되거나, 여러분들 중에는 저처럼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 상에 페덱스라든지 유에스피에스 미국 우체국에서 소포를 배달하는 사람들의 어떤 잘못된 행위들 있잖아요. 깨어지는 거라는 말이 안 적혀 있어도 이게 잘 이렇게 전달해야 되는데 이런 상식이 없이 막 집에 던지고 깨고 막 그리고 좀 가버리고 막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공항일 수도 있더라고요. 공항 직원들 여행 가방, 여행 물품들 막 집어 던지고 막 새 여행 가방인데 딱 한 번 여행하는데 너덜너덜 완전히 지퍼 찢어지고 핸들 찢어지고 막 이러신 게 왜 그러냐 했더니 이게 뭐 보통은 두 번 이렇게 여러 가지 경유해서 가고 이러니까 뭐 좀 그렇게 됐겠지 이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의 몰래카메라를 보니까 이 공항 직원들이 쓸데없이 이걸 던지는 거예요. 던지고 뭐 함부로 막, 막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그것도 물려주지도 않아. 이, 이거를 애프터 서비스가 안 되니까 사람들이 막 포기하죠. 또 막 이렇게 외국에 갔다 오면은 여러 가지 너무나 이렇게 캐치할 게 많기 때문에 제대로 이거 막 뒷조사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이거 좀 끈질기게 좀 이거 보상해 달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 그렇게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속상하게. 하, 진짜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 이게 심해진 거예요. 사람들이 또 집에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실직하고 할 일이 없고 이러니까 마음이 어두컴컴한 사람들은 뭐 남의 것이 다 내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다니면서 시간이 많으니까 돌아다니는 게 남아도는 시간을 통해서 동네를 어슬렁어슬렁 다니면서 몇 시에 어, 우편물이 온다 이런 거 다 확인해놨다가 그 사람들이 집에 잘 안 없고 막 직장을 가잖아요. 그 방범 카메라를 설치해도 찍혀도 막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심이 너무 없어졌어요. 사람들이 너무 양심이 없고 상식도 없고, 그러니까 갈수록 막 이렇게 이웃이 아니라 막 도둑이고 막 이거는 <laughs> 범죄자들이고 막 그런 거예요. 뭔가 보낼 때도 항상 마음이 그, 그 사람이 받았다는 이야기 올 때까지는 정말 기도하면서도 조마조마합니다. 그리고 제가 받을 것도 제가 보통은 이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주문을 많이 하는데 그게 싸니까 이게 전달이 바로 될 건지 그 조마조마하고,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미국 왜 이럴까? 다 알잖아요. 제일 부강한 나라고, 제일 복지가 잘 돼 있고, 뭐 장애자들 천국이고 홈리스들한테도 천국일 것 같고 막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복지가 잘 됐다는 일반적인 어떤 사람들 인식이 있으니까 모든 게 훨씬 앞서가는 나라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 오래 살아보면 압니다. 한국이 오히려 막 앞서가는 게 많다는 거. 그러니까 인터넷도 느리고 또 우편물 문제, 그 배달 문제도 그렇고 들어보면 진짜 가관이 아니에요, 진짜. 보내면서 이거 제가 제대로 갈 건가 물어보면 며칠 걸립니까? 이러면서 물어보면 보험을 들으래요. 트래킹 넘버 있는데 그거 가지고도 뭐 확실히 모르니까 이게 중간에 어찌 될 수도 있고, 배달하는 사람까지 믿기가 힘드니까 기본적인 직업에 대한 사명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사람들이 물어보면 믿음을 줘야 되는데 우리도 자세히 모르겠다고 <laughs> 뭐 잘 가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확실하게 네가 이게 올바로 가기 원하면은 보험료를 내라, 돈을 더 내라. 그러면은 한 삼 일 걸릴 걸, 오 일 걸릴 걸 하루 만에 가게 해준다. 그게 다 돈인 거예요, 돈. 직장에 간 상태면 집을 비워주잖아요, 오랜 시간. 그리고 그거를 악이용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거를 훔쳐가 달아나고 막 그런 식인 거야. 인터넷상으로 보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불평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제가 다른 주로 이사를 간 작은 딸에게 소포를 두 개 보냈거든요. 김치 보내고 그다음에 전기밥통 작은 걸 보냈어요. 밥이랑 기본적인 김치 해 먹으라고 보냈는데 그것도 가면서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모릅니다. 해프닝도 있었어요, 진짜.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아주 좀 치안이 안 좋은 그러니까 뭐 가난한 나라, 뭐 인도 같은 나라나 뭐 필리핀 같은 나라는 아니잖아요. 심지어 뭐 한국은 뭐 택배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그죠? 근데 이 미국이 이렇게 우편 문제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고, 유튜브에서 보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들 어메이징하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뭔가 잃어버리고 갔는데 그 사람들이 안 훔쳐가고 그게 그 자리에 있더라, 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 그거는 제가 한국 떠난 뒤 한참 뒤에 들은 이야기라서 어, 사람들이 요즘에는 많이 양심적으로 됐고 상식적으로 발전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 사람들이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미국은 안 그렇거든요. 미국은 사람들이 정말 도둑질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도둑질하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소포 이런 같은 거 막 너무 쉽게 막 이렇게 가져가요. 요즘은 우체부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문 앞에 그냥 두고 가거든요. 사람, 사람한테 전달 안 하고. 그러니까 이 미국이 왜 이렇지? 미국이 이런 상태면 아주 못 살고 치안이 막 엉망인 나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어, 그 할아버지한테 그랬죠. 제가, 아, 제가 이게 들였다 드리겠다고. 왜냐면 이거 소포 오면은 바로바로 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사람들이 훔쳐가요. <laughs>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소포를 훔쳐가가지고 자기 것도 아닌 거를 돈 안 쓰고 이거 공짜를 쓰는 거잖아요. 나중에 이거 다 심판받을 건데, 하나님한테 도둑질한 거 심판받을 건데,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죽으면 땡인 줄 알고 인간들이 막 죄를 짓는데 막 담대한 거예요. 마귀와 악한 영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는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래요. 천국. 여기가 아니고 여기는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잠깐 지나가는 곳이니까 여기서 내가 막 열심히 뼈 빠지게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막 소유해가지고 성공해가지고 여기서 내가 영원히 잘 살 거야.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 잠시 잠깐 지나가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은 제한적이고 짧은 시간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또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그게 얼마 동안인지 모르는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우리가 숙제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하고 죄 문제를 용서받아야 돼요. 그리고 천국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이 되게. 우리 자격이 안 되기 때문에 급한 겁니다. 그 어떤 일보다 급한 거예요. 시집장가 가는 것보다 또 막 돈 버는 일보다 먹고 사는 일보다 더, 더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덩덩 부리고 살아도 결국 죽어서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중요한 거는 진정한 성공이 뭔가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그 소유는 잠시 잠깐이지 결과적으로는 다 버리고 갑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라 영원한 행복. 그게 뭐냐면 천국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든 막 힘들게 살아도 결국은 천국에 가면 성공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천국에 가지 못하면 어딜 가냐면 지옥이라는 곳에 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옥은 무서운 곳이에요, 여러분. 지옥은 영원한 고통이 있는 곳이에요. 영원한 어두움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를 올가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인생의 문제들 있잖아요. 아픔들을, 그런 것들, 고통들, 그런 것들 배후에 약한 영들이 있단 말이죠. 이 악한 영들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 가로막습니다. 우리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세상에 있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우연히 있는 게 아니라 어두운 세력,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 이 뒤에서 이런 일들을 꾸미고 우리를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네, 우리는 정말 천국 갈 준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가 죄 용서받고 죄가 없으면 지옥을 갈 필요가 없어요. 천국 갈 수 있어요. 근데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의 힘으로 막 가려고 막 뭐 대충대충 하는 게 어디 있고, 종교, 인간의 행위로 가는 거, 인간의 방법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됩니다. 그래서 올바른 길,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는 게 하나님이 심판 주시고 하나님이 천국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방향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 안내서대로. 근데 왜 자꾸만 그 길을 벗어나서 확실치 않은 인간의 생각을 따라가려고 합니까, 여러분? 이 인생은 짧아요. 짧고 이 세상은 악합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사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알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좀 깨닫고 현실을 부정하지 마시고 천국을 소유하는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성공은 천국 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어리석은 것에 더 이상 목숨 걸지 말고 우리의 꿈과 소원, 우리의 인생의 어떤 낙 이런 것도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난 게 아니에요. 또 일하기 위해서 난 것도 아니에요. 돈 벌기 위해서 난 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사는 동안의 인생의 어떤 한 부분이고, 그러나 결과적인 거는 우리가 창조주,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창조주를 섬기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물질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성공은 천국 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바로 눈앞에서 삥 뜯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세상에는 안전한 데가 없어요. 이 세상 자체가 악으로, 위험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와 악한 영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인생은 짧아요. 짧고 이 세상은 악합니다. 이 세상을 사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알잖아요. 돈 때문에 온갖 것을 하잖아요. 정말 양심을 버리고 도덕심 버리고 훔치고 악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죄짓다가 결국은 지옥으로 가서 형벌을 받아요. 가치 있습니까? 죄 짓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세요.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한 사람들이 천국 가는 겁니다. 거룩해지려면 죄에서부터 우리가 먼저 자유해져야 되는데 죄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모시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길을 그분이 날마다 인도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제 가게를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축복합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저기 한국 아, 뭐지, 가게들이 좀 둘러 있어요. 치과도 있고 빵집도 있고 파리바게트인가? 그것도 있고 저 옆에 저기 discount store, 그러니까 thrift, 이렇게 뭐라 하지, 보세 가게. 근데 별로 볼 거는 별로 없어요. 김치 같은데. 어, 오늘 중점적으로 살 거는 여기 어, 커터.